안녕하세요. 호박춘숙이 4월 덕은지구 임장을 시작합니다. 하늘공원에 벌써 푸른빛이 완연하게 들었죠. 우리가 덕은지구에서 가장 먼저 맞이하는 곳이 상업용지인 드림코어가 이미 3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그 옆으로는 위프라임이라고 15층 건물이 다시 또 들어서게 돼요. 자, 오른쪽으로 우선 꺾어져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마주 보이는 곳이 중흥 S클래스 파크시티입니다. 층수가 거의 15층 이상은 지금 공사 진척도가 보이고 있네요. 아마 올해는 골조공사가 완전히 완료되리라고 여겨지고요. 얼마 전에는 또 그 임대, 전세형 임대가 분양하기도 했습니다. 중흥 S클래스 파크시티는 894세대인 대규모인 아파트 단지죠. 공사가 튼튼해 보이네요. 우선 육안으로 보기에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있네요. 좌측에 보이는 곳이 이제 주 출입구에 해당이 됩니다. 잠깐 출입구 쪽에서 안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이 굉장하죠. 2022년 11월 입주 예정입니다. 다시 저는 되돌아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우리 아이들이 다닐 중학교 부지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펜스 쳐 있는 곳이 DMC 리버파크 자이입니다. A4 지역이죠. 총 702세대에 2022년 11월 입주 예정입니다. 거의 뭐 지하 공사는 거의 다 끝났고요. 아마 1층 정도 공사가 되는 걸로 여겨지네요. 자, 오른쪽으로 꺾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엔 파크시티, 좌측엔 드림코어가 있죠. 자, 보세요. 자, 오른쪽에 경관 녹지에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요. 내년에 여러분들이 덕은지구에 입주하실 때 훨씬 좋은 환경을 하기 위해서 LH에서 미리 나무를 심어 놓고 있어요. 뿌리가 내리라고. 자, 오른쪽에 보세요. 아, 이곳이 예전에는 대방 노블랜드라고 명칭이 됐었는데 명칭이 바뀌어서 DMC 디에트르 한강. 자, 앞으로 마주 보이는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DMC 에일린의뜰입니다. 22년 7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206세대입니다. 이것도 거의 10층 이상은 올라간 걸로 육안으로 확인될 수 있죠. 자, 오른쪽은 A6. 자, 오른쪽으로 펜스 쳐 있는 곳이 리버시티자이 A6에 해당되죠. 총 620세대에 2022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 조금 더 진행하면 오른쪽으로 보이는 것이 DMC 리버포레자이입니다. 이곳은 2022년 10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세대수는 318세대. 자, 그 앞쪽으로 녹지에 나무들이 다 식재되어 있죠. 내년에는 완전히 뿌리가 내릴 겁니다. 덕은지구 끝까지 왔습니다. 저는 다시 되돌아서 앞에 보이는 곳이 업무지구예요. 지금 특별히 토공사가 들어간 것 같지는 않네요. 자, 되돌아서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정면 보이는 곳이 에일린의뜰.
자, 오른쪽은 6 리버시티자이, 좌측은 7 리버 포레자이입니다. 오른쪽 주출입구가 바로 리버 시티자이의 정문에 해당되죠. 주출입구에 해당됩니다. 자, 조금 더 올라가 보시면 주황색으로 아치형이 나온 곳이 바로 호반써밋 힐즈입니다. 자, 잠깐 안에 볼까요? 네, 이곳은 지하공사가 좀 진행되고 있어요. 여기는 2022년 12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560세대 그렇습니다. 뒤로는 대덕산이 휘감고 있지요. 좌측에 보이는 곳이 바로 초등학교 부지입니다. 멀리 뒤쪽으로는 상가주택이 자리하게 되겠죠. 아직 공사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여러분 입주 때면 개교가 될 예정이에요. 자, 되돌아서 저는 다시 오른쪽은 포레 자이, 또 왼쪽은 시티자이. 자, 건너편에 보십시오. 마주 보이는 곳이 자유로인데요. 새로운 도로가 넓게 뚫렸어요. 기존에 있었던 도로인데 확장이 됐어요. 그래서 자유로 쪽에서 바로 그 포레나 시티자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곳이 아마 오른쪽에 있는 곳이 지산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지식산업센터. 다시 저는 덕은지구 아래쪽으로 다시 또 내려갑니다. 아, 하늘 보세요, 여러분. 너무 매일매일 날씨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자, 오른쪽으로는 삼정건설에서 시공하고 있는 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 공사 현장입니다. 청약이 굉장히 뜨거웠죠. 자, 이로써 춘숙이는 4월의 덕은지구 임장을 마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